I can't even get to work straight. I'm staggering the whole town. One day I'm gonna break my teeth, crashing down against the lamplight in the street. I know.
안녕! 오늘은 제목에서도 보고 오셨다시피 반팔티 여행기가 되겠습니다. 최고의 반팔을 찾아서 떠나는 그런 여행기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해봤거든요. 여기서 그냥 예쁜 거 있으면 추천을 드리고 별로면 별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럴 예정입니다. 요즘 날씨가 진짜 실시간으로 빠르게 더워지고 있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반팔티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고요. 오늘 이 제품들은 무지티, 프린팅티 할 거 없이 그냥 고루고루 되는 대로 준비를 해봤다는 거. 그러면 같이 한번 입어보러 가실까요? 반팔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보시기 좀 편하시라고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일단 누구나 입는 그냥 이런 진청 바지를 입었고요. 그리고 low-rise 팬츠라서 제 배꼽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배꼽이 아니에요. 딱 여기가 골반이라는 거, 그 점 참고해주세요. 골반보다 아래 있습니다, 바지가. 어쨌든 처음으로 입고 있는 이 반팔티는 이번에 마가린 핑거스에서 이렇게 너무 귀여운 유니콘 프린팅의 반팔이 나온 거예요. 물 빠진 이런 유니콘? 네, 그런 프린팅이고 밑단에 이렇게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소매통도 넓은 편이고 약간 앞에서 봤을 때 이 소매 부분이 이렇게 쫑긋하게 서는 이런 핏이 완성이 됩니다. 이런 느낌? 재질 자체는 제가 안에 지금 스킨톤 브라를 입었거든요. 그냥 브라자. 근데 1도 안 비쳐요. 스킨톤. 안 비치고 통 널널하게 안 붙는 느낌으로 세미크롭 기장에 좀 발랄한 느낌으로 입기에는 괜찮지 않나. 근데 하나 좀 거슬리는 거 있음. 여기 보시면 여기 뜨죠? <laughs> 봉제 과정에서 좀 뒤틀리지 않았나 그런 아쉬움이 좀 있고요. 프린팅이 예뻐서 구매했는데 재질 자체도 막 그렇게 나쁘지 않고 핏도 그냥 무난? 핵무난? 네, 그래서 그냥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처음으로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다음 반팔은 이렇게 프린팅이 너무나 귀엽고 핫한 이런 반팔 티셔츠인데요. I love you 라고 써져 있는 이 폰트가 약간 번진 듯한 이런 부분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얘는 소매 부분은 좀 여유가 있는 편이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몸은 약간 붙어요. 그리고 신축성이 미쳤습니다. 이렇게 신축성이 좋을 수가 있나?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기장감이 꽤 길어요. 이게 지금 바지가 여기가 제 배꼽이에요. 엄청 기장감이 생각보다 있는 편. 그래서 좀 기장 긴 거 좋아하는 씨앗들이 입으시면 좋아하실 것 같고 허리가 좀 가는 씨앗들이 약간 이렇게 굴곡진 느낌으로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저는 허리가 되게 두꺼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반팔티를 별로 선호하진 않아요. <laughs> 근데 몸의 문제지 뭐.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근데 재질이 되게 좋네요. 살짝 신축성 있고 유들유들 매끈매끈하다고 해야 되나? 거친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면의 느낌보다도 약간 수영복에 가까울 정도로 야들하고 매끈한 느낌 아시죠? 파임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이렇게. 또 속옷 비침은 스킨 톤 입으면 거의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다음 티셔츠는 요겁니다. 요렇게 체리가 자수로 되어 있는 반팔티. 그리고 얘가 특이점이 래글런입니다. 어깨 선이 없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확실히 좀 떡대 있어 보이는 건 좀 덜하긴 하다. 그리고 딱 골반 정도까지 오는 그런 기장감이고 이렇게 low-rise 팬츠를 입었을 때 배가 약간 보이는 이 정도의 기장? 옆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 얘도 신축성은 엄청 좋은 편이고 입어줬을 때 딱 정핏의 느낌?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몰라, 제가 어깨가 그렇게 넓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운동 가르쳐주시는 선생님들마다 어깨 그렇게 안 넓어요 막 이랬는데 왜인지 좀 왜지? 뭔가 약간 누가 나를 이렇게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어깨가 약간 좀 낑기는 것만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약간 여기 팽팽하잖아요. 딱 맞아. 완전 딱 맞아. 근데 목은 좀 잘 늘어날 것 같거든요. 지금 느낌이 왔는데 조금 힘이 없는 그런 편이긴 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반팔은 다 한철인 거 아시죠? <laughs> 이렇게 너무 귀여운 <laughs> 체리 반팔도 보여드렸고 그리고 다음 반팔은 이겁니다. 나왔다. 대존예 반팔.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입어보자마자 다른 컬러 다 구매했었는데 락케이크 제품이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추가 달려있는 여기 이렇게 락케이크라고 자수가 들어가 있고요. 일단 목이 좀 시원하게 파여져 있어가지고 목이 좀 길어 보이고요. 그리고 또 단추를 몇 개를 푸냐 아니면 다 잠그냐 이런 거에 따라서 무드가 완전 달라집니다. 여기까지 다 채우면 또 귀여워지거든요. 근데 나 오늘 약간 까부러지고 싶다 하면은 여기 이렇게 열어주면 되죠. 그럼 좀 더 시원해 보이는 이런 핏이 됩니다. 애초에 이렇게 얘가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하지도 않은 다이어트를 시켜주는 그런 반팔이다. 얘 진짜 예쁘기는 하거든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 재질이 별로예요. 핏이랑 이런 펀칭 디테일이나 이런 게 너무 사랑스러워서 그냥 안고 가는 거지만 한 몇 번 세탁기 돌리면 다 늘어날 것 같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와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움. 신축성은 되게 좋거든요. 근데 얘가 이렇게 하면은 짱짱하게 돌아와야 되는데 얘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김탁구의 빵 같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막 재질이 너무 구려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품었습니다. 예쁘잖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계속 흰 티만 했으니까 컬러가 좀 들어간 반팔을 입고 와봤는데 지금 처음 입었거든요. 핏 마음에 들어. 핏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타입 서비스인가? 거기서 구매를 했는데 약간 슬림 레귤러 핏 그런 반팔티고요. 재질부터 이 기장감, 이 원단, 이 느낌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넥라인도 짱짱해. 오씨, 괜찮은데?
일단 약간 연보라가 한 방울 떨어진 듯한 그런 톤에 알 수 없는 외계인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나염 방식에 가까운 것 같아요. 막 서걱서걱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무엇보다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골반을 덮어주는 굉장히 안정적인 기장이고요. 일단 제 골반 여기 있어요. 그리고 딱 봤을 때 어깨에 딱 맞아 떨어져. 물론 제 어깨 기준이지만 이 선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딱! 근데 얘는 쇄골 시작 부분이 좀 보이는 요 정도? 목 졸리는 것도 없어요. 호호, 이거 보시게. 그리고 꽤 톡톡합니다. 재질이 꽤나 톡톡하고 짱짱한 편이거든요. 신축성은 좀 모자라요. 약간 탄탄해요. 그렇기는 한데 걔 중에서 지금 좀 가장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재질이 아닌가. 좋은데요? 마음에 듭니다. 타입 서비스 반팔을 좀 더 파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다음은 요런 반팔입니다. 프린팅이 너무 사랑스러워가지고 보자마자 구매를 하고 오늘 처음 입어봤는데요. 그때 오자마자 입어볼걸. 그랬으면 반품을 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일단 근데 프린팅 감상 한번 하시죠. 프린팅 너무 예쁘죠? 이 프린팅 퀄리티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근데 뭐가 문제냐? 레전드 다 비침. 진짜로. 이거 보이세요? 재질이 좋게 얇은 게 아니라 그냥 얇아. 그래서 좀 많이 당황스럽네요. <laughs> 핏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이 소매 부분도 그렇고 이 통도 그렇고 너무 딱 붙지 않으면서도 슬림한 그런 핏이라서 되게 마음에 드는데 근데 재질이 그나마 목은 걔 중에서 조금 탄탄한 이렇게 여러 번 덧댄 것 같은 느낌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잠깐만 포즈를 딱 취해봤을 때 이쁘긴 하다. 이쁘죠? <laughs> 이쁘긴 해. 조금만 덜 비쳤으면 어땠을까? 이건 진짜 좀 심하죠. 그래서 이거는 아마 저는 빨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아요. 빨면은 사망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런 박시한 반팔을 보여드릴게요. 얘는 아까 제가 하늘 색깔 반팔 보여드렸죠? 그거랑 같은 브랜드인 타입 서비스 제품인데 이게 무슨 반팔티에서 1등하고 막 후기가 몇백 개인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유명해 하고 구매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1등? 이유가 있더라고. 레전드 예쁜데요? 미쳤다. 전 사실 평소에 무조건 이렇게 박시한 걸 자주 입는 스타일이거든요. 박시한 반팔 좋아하시면은 이거 무조건 사세요. 왜냐하면 일단 뭔가 특이하지 않나요? 이쪽 소매랑 이쪽 소매랑 다르죠? 그리고 밑단 쪽 보시면 여기 누가 이렇게 찝어놨죠? 제가 넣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박음질이 돼 있습니다. 마치 살짝 넣은 것처럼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옆구리 부분에 한번 찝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딱 입었는데 그냥 통짜, 포대자루 같은 느낌이 아니라 뭔가 약간 포즈 잡고 있는 느낌 뭔지 아시죠? 나 가만히 이러고 있는 건데 살짝 이러고 있는 듯한 느낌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너무 좋다 이거. 이 반팔 완전 요물인데요? 대박! 예쁘잖아.
그러니까 왜 이런 박시한 반팔 사면 뭔가 넣기도 애매하고 다 빼기도 애매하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근데 얘는 뭔가 스타일리스트가 와가지고 이렇게 만져주고 간 것 같은 그런 핏이 그냥 절로 나오네요. 일단 프린팅 보시면은 이렇게 토끼를 하나하나 그린 것 같은 이런 프린팅이고 전반적으로 파스텔 톤이라서 딱 시원해 보이게 여름에 이런 청바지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그냥 막 회추, 뭐 나일론 팬츠 이런 거 할 거 없이 다 예쁠 것 같아요. 재질도 아까 제가 되게 극찬했던 그 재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톡톡하고 많이 비치지 않으면서 늘어남 확실히 덜할 것 같습니다. 여기 넥 부분도 꽤나 탄탄하고요. 이 밑단 부분도 꽤 탄탄하게 이중으로 잘 되어 있어요. 박시한 반팔 좋아하신다면 강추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런 무지 반팔입니다. 그레이 컬러의 무지 반팔인데 이제 약간 나에게 없는 라인을 찾아주는 <laughs> 그런 반팔이다. 지금 처음 입어봤는데요. 예쁘다 이거 핏. 마음에 드는 게 골반까지 오는 이런 기장감에 단정한데 답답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파여있고 슬림핏이기는 한데 소매 부분에 약간 요 정도 여유 있고 약간 없는, 나에게는 없는 볼륨감을 좀 찾아주는데요. 아니 진짜로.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자수가 있거든요. 티가 하나도 안 나. 만지면 있어. 그냥 이런 와이드 팬츠, 중청 바지 같은 것만 딱 입어줘도 뭔가 힙하고 예뻐 보여. 네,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아시죠? 여름에 데오드란트 필수라는 거. 회색 티. 그리고 짠! 이렇게 네이비 컬러의 박시한 반팔티인데요. 일단 얘는 너무 귀여웠던 게 이렇게 반짝반짝한 글리터 유니콘이 있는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게 실제로 보면은 거의 막 발광을 하는데 이거 하나만 딱 입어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꽤 박시한, 그리고 팔 소매도 거의 팔 접히는 데까지 오는 그런 반팔이고요. 통도 아주 넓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막 훌렁훌렁 입기 되게 좋은 그런 핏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대충 찔러놓고 이렇게 입으면은 귀엽지요? 보통 이렇게 박시한 거는 부해 보이기 쉽거든요. 근데 얘는 별로 안 부해 보여. 왜일까? 왜인 것 같으세요? 이렇게 박시한 반팔을 사면 가끔 어깨 부분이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원단이 너무 빳빳해서 이 어깨가 너무 남산만해지는 거죠. 이게 지금 제 어깨 그대로거든요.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둔해 보이는 느낌이 없네요. 그렇다고 해서 원단이 힘이 없냐? 그것도 아니야. 팔의 이 봉제 부분이 너무 힘이 있지 않아가지고 이 어깨 부분이 많이 서지 않고 이렇게 떨어져서 둔해 보이는 게 적은 것 같습니다. 기장이 막 과하게 길지 않아요. 아까 그 타입 서비스보다 좀 짧은 듯? 여기가 제 엉덩이 밑이거든요. 너무 길면은 넣기도 애매한데 얘는 그냥 대충 이렇게 찔러놔도 예쁜 듯? 괜찮죠?
그리고 넥라인은 좀 아쉽다. 넥라인 아쉽다. 넥라인 말고 그냥 이런 부분들은 다 꽤 그래도 탄탄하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막 휘뚜루마뚜루 아무렇게나 입기 좋을 것 같은 박시한 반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인데 아까 보여드렸던 비터셀즈 제품인데 이게 오늘 나왔던 제품들 중에서 가장 숏하네요. 굉장히 앙증맞은 제품인데 노루? 고라니? 약간 이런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 핑크톤으로 비터셀즈 이렇게 브랜드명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지금 제 배꼽이거든요. 배꼽 살짝 아래로 오는 그 정도의 기장감이고 통은 적당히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근데 어깨가 작아요. 지금 보이세요? 약간 힘겨워하는 거? <laughs> 어깨가 작아. 여기가 제 어깨 끝인데 안으로 들어와 있어요. 세상에. 옆에서 보면은 요 정도? 요 정도의 통 넓이고요. 저한테는 살짝 목이 너무 올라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네요. 봤을 때는 솔직히 딱 귀엽기는 하거든요. 뭔가 앙증맞은 느낌? 그리고 이 프린팅도 예쁘고 한데 불편해. 저보다 좀 작은 씨앗들에게 <laughs> 더 예쁘게 맞고 편하게 맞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반팔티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제가 최근에 새롭게 들인 반팔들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아직은 여름이 되려면 좀 멀기는 해서 더 많은 반팔들을 제가 또 구매를 하겠지만 미리미리 준비하고 싶은 씨앗들이 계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쫙 같이 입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